숫자 마을에는 여러 숫자들이 살고 있었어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었어요. 숫자 마을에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배우는 큰 모임이 열리기로 했답니다. 숫자들은 모두 모여서 이 중요한 개념을 배우기로 했어요. 오늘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배워보자. 10이 신이 나서 말했어요. 우리 모두 이 개념을 알면 더 멋진 숫자들이 될 수 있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그게 뭐야? 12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최대 공약수는 두 숫자나 그 이상의 숫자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약수를 말해. 6이 설명했어요. 예를 들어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자. 12와 18의 약수를 하나씩 찾아볼까? 2가 말했어요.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그리고 18의 약수는 1, 2, 3, 6, 9, 18이야. 그럼 12와 18의 공통된 약수는 뭐지? 3이 물었어요. 1, 2, 3, 6 있지? 6이 대답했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큰 수는 6이야. 그래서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는 6이야. 우와, 재밌다. 12가 신나서 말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자. 최소 공배수는 두 숫자나 그 이상의 숫자들이 공통으로 가지는 가장 작은 배수야. 10이 말했어요. 우리는 12와 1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자. 그럼 12와 18의 배수를 구해보자. 6이 말했어요. 12의 배수는 12, 24, 36, 48, 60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18의 배수는 18, 36, 54, 72 이렇게 계속 늘어나지. 그럼 12와 18의 공통된 배수는 뭐가 있을까? 2가 물었어요. 36이 있네. 3이 대답했어요. 12와 18의 공통 배수 중 가장 작은 수는 36이야. 그래서 12와 18의 최소 공배수는 36이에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제 중요한 관계가 있어. 10이 말했다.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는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어. 두 숫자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한 것과 같다는 사실. 뭐라고? 12가 깜짝 놀라며 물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예를 들어볼게. 6이 말했다. 12와 18의 최대 공약수가 6이고 최소 공배수가 36이잖아? 그렇다면 12와 18을 곱한 값은 12 곱하기 18은 216이고 그 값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한 값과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2가 설명했어요. 6 곱하기 36은 216이니까 두 숫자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한 값이랑 똑같다는 거야. 이렇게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는 두 숫자의 곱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라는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구하는 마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자, 이제 다른 숫자들도 한번 해볼까? 10이 제안했어요.
이번엔 15와 25를 해보자. 15와 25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봅시다. 15의 약수는 1, 3, 5, 15이고 25의 약수는 1, 5, 25야. 5가 말했어요. 그래서 15와 25의 공통된 약수는 1, 5가 있지. 3이 말했어요. 그 중에서 가장 큰 숫자는 5. 그래서 15와 25의 최대 공약수는 5야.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볼까요? 15의 배수는 15, 30, 45, 60 이렇게 계속 가고 25의 배수는 25, 50, 75, 100 이렇게 가. 2가 말했어요. 15와 25의 공통된 배수 중 가장 작은 숫자는 75야. 10이 말했어요. 그래서 15와 25의 최소 공배수는 75야. 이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도 알게 되었어요. 두 숫자의 곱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한 값과 같다는 사실. 이 마법 같은 관계를 알면 숫자들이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